영어에 관심 있는 엄마라면 누구나 알고 있고 알고 있는 모두가 시작해보는 엄마표 영어인데 중도 포기가 많은 이유가 뭘까요? 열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끝을 만난 이야기를 풀어놓고 온라인 오 년차, 오프라인 삼 년차 소통으로 얻어진 다양한 데이터로 꼭 확인하고 싶었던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많이 어려서부터 서둘러 아이들에게 영어를 노출하면서 엄청난 시간, 노력, 비용에 엄마의 정성까지 아낌없이 쏟아부으며 아이들 영어 첫 시작을 엄마표로 발을 내딛고 꽤 긴 시간 쉽지 않은 과정을 버텨왔으면서 어느 순간 옳은 길이 아닌 걸 알지만 쉬운 길과 타협하며 중도 포기한 많은 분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였습니다. 그리고 불손하게도 지금부터 등장하는 몇 가지 이유에서 벗어나지 않았다는 결론을 내렸지요. 첫째, 엄마표 영어로 어디까지 가고 싶은지 자신만의 분명한 목표가 없었다는 겁니다. 가고자 하는 목표도 없이 성공이라 포장된 누군가의 지난 시간을 답습하며 이러다 보면 뭔가 되겠지 어설프게 알고 막연하게 되돌아보는 것이지요. 방향도 분명하지 않은 걸음에 힘이 실릴 리가요. 둘째, 다양한 사교육부터 엄마표까지 영어 습득을 위한 수많은 방법들이 넘쳐나는데 내 아이를 위해서 왜 반드시 이 길이어야 하는지, 이 길이 아니면 왜 안 되는 것인지 확신이 없다는 겁니다. 아이와 긴 시간 수없이 대화와 타협으로 밀당을 해야 하는 길입니다. 엄마의 확신은 아이를 이해시키고 설득할 수 있습니다. 엄마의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아이는 정확히 알아차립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활동에 대해 믿음이 생기고 빠르게 안정되지요. 엄마의 확신 없는 흔들림 또한 아이는 금방 알아차립니다. 엄마가 흔들리면 아이도 흔들리지요. 셋째, 시작부터 목표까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지 못하고 있는 대로, 되는 대로 당장의 오늘의 급급한 실천이라는 겁니다. 때에 따라 사정에 따라 수시로 큰 변화를 주는 실천이 아니어야 합니다. 큰 줄기만큼은 끝에 다다를 때까지 변함없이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아 놓아야 하지요. 오늘의 실천은 내일의 실천을 위한 바탕이 되어주는 성장을 기대할 수 있어야 하고, 지금의 단계가 다음 단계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기 위해서 다음 단계는 어떤 모습인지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도 분명해야 하지요. 마지막으로 가장 무거운 중도 포기 이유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엄마표 영어를 하겠다 마음먹고도 아이에게 무엇을 어떻게 왜 해야 하는지 설명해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이는 느닷없는 엄마의 결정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길에서 왜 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끌려가고 있는 것이지요. 오랜 시간 직접 실천을 해야 하는 것은 엄마가 아니고 아이입니다. 아이가 이 길에 대해 잘 알고 있어야 하지요. 어떤 기대 때문에 힘든 시간을 쌓아야 하는지 희망도 심어주고 실천 활동에 대해서도 아이가 더 잘할 수 있게 자세히 설명해 주어야 합니다. 꼭 해야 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겠다는 약속도 손가락 걸고 해야 하지요.
그렇게 선택도 실천도 욕심까지도 아이 몫이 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엄마만의 짝사랑만으로 결코 오래 지속할 수 없으니까요. 엄마가 이 길에 대해 깊이 알지도 못하고 왜 꼭 이 길이어야 하는지 확신도 없으면서 좋으니까 해라 한다면 아이는 엄마보다 더 모르는 길이니 목표도 의지도 없이 그래 하라니까 한다가 되어버리는 것이지요. 그런 시작으로 얼마 못 가 둘 다 지쳐버리거나 적당히 감당되는 선까지 버티다가 포기하면서 설득력 있겠다 싶은 핑계로 뭘 될까요? 우리 아이에게는 맞지 않는 방법인 것 같아요. 너무 그럴듯해서 처음에는 설득당할 뻔했는데 가장 비루한 핑계라는 것을 이제는 압니다. 어설프게 알고 막연하게 대들어 엄마도 확신 없는 길, 아이는 모르는 길에서 분명한 목표도 구체적인 계획도 없이 일단 시작하고 보자? 이건 아니어야 하지요. 진짜 이 길이 욕심나서 제대로 하고 싶다면 준비가 먼저입니다. 가장 먼저 닿고 싶은 내 아이의 영어 최종 목표를 분명히 해야겠지요. 그 목표를 완성하기 위해서 이 길 아니면 안 되는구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그 확신으로 아이에게 무엇을 어떻게 얼마나 왜 해야 하는지 해야 할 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해시키고 설득해야 하지요. 그럴 수 있을 만큼 엄마가 이 길에 대해 잘 알아야 하는데 그저 들어본 정도로 가능할까요? 일단 시작했다면 제자리 걸음이나 뒷걸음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작부터 목표까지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큰 그림도 그려놓아야 하지요. 진짜 이 길이 욕심나서 제대로 하고 싶다면 엄마표 영어의 전체 흐름을 공부해 보십시오. 절대 포기가 되지 않는, 포기할 수 없는 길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이상 누리보듬의 엄마표 영어 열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